지금 이준투구하는 이 정치인들을 허경영이가 등장하면 이몽룡이가 나타날 때 그 사또가 땅에 포복했어 안 했어요? 포복해가 뭐 했죠? 이몽룡이가 포복해가지고 뭐 했습니까? 에? 이몽룡이가 포복해가지고 뭐 한 거 있죠? 에? 여러분이 죽어서 내 앞에 나타나듯이 석고대죄. 이게 석고대죄. 아니 갑자기 그냥 그 거지 거렁뱅이 옷을 입은 그 이몽룡이가 어사 출두야 그래버리니까 아, 그 사람이 뭐 금주미주 천인이요 옥방가요 만성고라 총론학습 민내다요 가성고처 원성고라 한문으로 쫙 써서 사또 앞에 시를 탁. 아, 내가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아니 이 사람이 이게 미쳤나? 이게 무슨 이런 글이 있어? 응? 아니 분명히 이 금주는 무슨 뭐죠? 금항아리야. 금수잔의 미주. 아름다운 술은 뭐 천사람의 뭐라고요? 피다. 아니 이게 아니 아름다운 술잔에 금술잔에 아름다운 술은 뭐예요 이게? 천사람의 피다. 어? 뭐예요? 어? 옥장반에 에? 뭐예요 이게? 아름다운 안주. 에? 옥쟁반의 아름다운 안주는 만백성의 뭐나? 기름이다. 만성고라. 총눈악시 믿는 악이요. 촛물 눈물 떨어질 때, 촛물 떨어져 안 떨어져요? 에? 촛물 떨어질 때, 에? 총눈악시 믿는 악이요. 떨어질 낙자.
백성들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
낙시 믿는 악이요. 에? 가성고처 원성고라. 노래소리 높은 곳에, 이 사람들은 뭐 기생 갖다 놓고 노래소리 많이 높잖아요. 에? 가성고처. 노래소리 높은 곳에, 에?
백성의 원성이 높더라.
백성의 원망소리 높다. 어? 원성고라. 가성고처 원성고라. 원망소리가 높다. 뭐 이게 이도령이가 이걸 탁 써가지고 변사또 앞에 딱 제출했는데 변사또가 저 술 한 잔, 저 사람도 술 한 잔 줘라 이랬단 말이야. 근데 거지니까. 근데 그래도 양반이라고 갓을 썼는데 다 떨어진 갓이야. 그래서 저 거지 시안수석에 놔둬라 이래 써서 의사또한테 떡 줬어요. 의사또가 딱 보더니 즉각 석고대죄 자세로 들어가는 거야. 발발발 뜨는 거예요. 딱 보니까 야, 이거는 의사가 아니고 쓸 수 없는 글이구나 이게. 이 글이 참 명문이야 이게. 지금 이전 투구하는 놈들이 봐야 돼 안 봐야 돼요? 봐야 됩니까 안 봐야 됩니까?
이 사람들은 권력 잡는데 한 장 걸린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요. 나는 내가 권력 잡아서 뭐 누리려고 온 사람입니까? 이거 안 해도 나는 지나가지를 못해. 사람들이 좋아해가지고. 대통령 안 해도 나는 대통령 문제가 아니에요. 부족한 게 없어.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맨날 부어라 마시라 여자들하고 놀아나. 이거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딱 축소판들이 지금 정치인들이 10,000원짜리 밥 먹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밤마다 일어나고 있는 일을 보여준 거야. 밤마다. 협잡꾼들하고 모여가지고 네가 저거 해라. 이번에 이 공사는 네가 해라. 야, 이번에 내려온 예산은 우리가 먹자. 이거 지금 다 이 지랄하고 앉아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국가 국민 배당제로 국민들한테 세금을 50% 줄여서 돈을 돌려줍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찬성할까 안 할까? 야, 내가 임마 이번에 국가 예산 중에 5천억을 뺏어왔는데 그걸 국민들한테 돌려주면 얼마? 나는 뭐 하는 사람이 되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예요? 절대 정치인들은 그거 안 합니다. 근데 허경영은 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그래서 이도령이가 딱 이걸 딱 쓰고 나니까 어차피 마패 꺼내야 돼 안 꺼내야 돼? 벌써 발발발 떨고 있잖아. 그 순간에 마패가 허리에서 뭘 건지르고 온 거야. 뭐 저 사람 몸에 이가 있나. <laughs> 사람들이 저 자식이 옷도 거지 같은 거 입고 저렇게 몸에 목욕도 안 해가지고 이가 있나 보다 했는데 뭐 긁는 것 같은데 뭐가 갑자기 <laughs> 번쩍하다 보니까 마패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마패를 탁 집어던지니까 의사 출두야 소리가 바깥에서 들려 안 들려요? 그 애들이 다 보고 앉아있거든. 그게 신호야, 신호. 딱 드니까 이게 허경영의 등장을 알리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딱 나타나면 모든 정치인들이 쇠호랑을 차는 거예요. 석고대죄 자세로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대한민국이 생긴 이래 정신혁명은 처음 일어난다고. 처음. 박정희 대통령은 물질혁명 일으켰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국민이 비로소 정신이 올바르게 들어가는 일본 애들의 노림수에 놀아나는 시대를 끝내겠다 이 말이에요. 미국과 중국 강대국들의 노림에서 벗어나서 한민족이 한글을 가지고 세계를 통일하고 우리의 후손들이 세계인의 존경을 받으면서 전 세계로 나가서 열방을 구하는 때가 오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필리핀처럼, 필리핀이 아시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나라였는데 지금 필리핀 여자가 우리나라의 저 시골에 논 몇 마지가 있는 남자한테 시집와서 조인트 까지고 맨날 얻어 터지는 게 필리핀 식모들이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사람 대우를 못 받아. 필리핀 여자들이 전 중국, 한국 잘 사는 나라 가서 식모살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때 그 사람들 식모도 갈 수가 없었어. 그만큼 잘 사는 나라 민족이 지금 그 자식놈들이 전 세계에 가가지고 시집을 못 가가지고 식모살이 하고 앉았어. 그러니 허경영이가 등장하면 이 훌륭한 대한민국 후손들이 필리핀이다, 월남이다, 중국이다, 미국이다, 일본 밑에 가서 식모살이 하는 시대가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안 오게 해야 됩니까? 절대 와서는 안 되겠죠? 우리 한민족의 이 훌륭한 핏줄들이 필리핀 민족같이 아시아 제일 잘 나가는 민족이 아시아의 우리 같은 제일 가난한 나라에 와서 식모살이 하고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시집은 왔는데 사람 취급을 받아 못 받아요? 못 받아요. 그냥 한 몇 달 살다가 얻어 터지고 또 나가고. 이게 뭡니까? 사람 취급을 못 받아. 절대로 우리 한민족은 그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한국 정치 바꿔야 됩니까? 안 바꿔야 됩니까? 절대 우리는 지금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석고대죄를 할 때 허경영이가 정치인들, 국회의원 300명, 그리고 우리나라 관료들, 우리나라의 나라를 흔드는 사람들 선착순 집합시켜서 어디로 가겠죠? 그때 여러분들이 소화제 이제 안 팔려, 소화제가. 그때는 <laughs> 소고기 후려. <laughs> 여러분 그때는 불면증 약 팔려 안 팔려요? 안 팔립니다. 소주 팔려 안 팔려? 안 팔려요. 모든 스트레스 다 풀어져 안 풀어져요? 그런데 갑자기 그 다음날부터 생일 선물이 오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국가 예산 400조 중에 200조가 전략대가 여러분한테 배당금이 와 안 와요? 국민 배당금 70, 60세, 5세 넘은 사람들 한 달에 70만 원 와요 안 와요? 그러면 또 거기서 또 대기업들이 가지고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익금 중에 일부가 통장에 꽂히는 국민 뭐예요? 소득보장 배당금 와 안 와요? 그러면 여기저기서 돈이 들어오는 돈이 모이니까 식구가 많은 사람은 생활이 좋아져 안 좋아져? 그러니까 혼자 있는 사람도 신경 쓸 일이 있어 없어요? 일은 왜 합니까? 운동하러 재미 삼아 가는 거예요. 심심하니까. 사람 세계로 가서 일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사람 싫은 사람은 여행만 하다가 죽어도 괜찮아요. 어떻습니까? 차라리 그게 나아요.
알겠습니까? 이런 날이 우리 한민족에 와서 한민족이 전 세계로 글을 가리키러, 한글을 가리키러 가고 한민족의 위대성이 전 세계에 돋보이는 거야. 이거는 선지자, 선각자, 선국자. 선지자만 나와서 됩니까? 안 됩니까? 선지자만 나오면 내보고 노인네들이 저 사람이 선지자야. 저 사람 공약이 맞았어. 이런 소리를 했는데 내가 선지자만 나와가지고 이 총체적 난국이 구해집니까? 절대 안 구해집니다. 선지자, 선각자, 선구자. 맞아요. 이 세 가지를 겸비한 자, 세 가지를 겸비한 자가 허경영 혁명을 주도합니다. 그자 이름이 뭐라고요? 예.